거기에 대한 참 오늘 안타까운 거 많네요. 이것도 안타까운 <laughs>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논산시에서 논산시의회를 생각하고 있는 눈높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논산시의회, 논산시의원이 뭐 대단해서 대접받으려고 그러겠습니까? 아까 회의 시작 전에 여담으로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일방적인 사랑은 부모 자식 간의 사랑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소통과 존중이 일방적입니까? 상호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일들이 소위 의회 패싱이라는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기 대부분의 언론인분들 아마 아실 겁니다. 2020년 7월 1일 날 논산시장 취임 10주년, 그때 많은 논산시 관내 기관 단체장 포함해서 언론인분들 참석해서 성대하게 파티까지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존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대 기관에 대한 배려고.
예, 오늘은 논산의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집행부의 계약직 직원이 비위 사실에 대해서 오늘 기자회견하는 날인데요. 우리 김용훈 기자님께서 이 사안하고 다른 얼마 전에 있었던 수원시와 논산시 자매결연 사실에 대해서 또 이렇게 질의해 주셔서 또 이게에 우리 논산 시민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것을 또 이렇게 말씀드릴 기회가 돼서 질문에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올리고요. 지금 어떤 의원분한테 그렇게 질의를 해서 이걸 논산시 의회 입장으로 공식 냈느냐에 대한 부분은 어떤 의원한테 그 질의를 했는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때 참석했던 의원은 말고 참석하지 않았던 의원분들 8분을 모시고 저희가 이 입장문에 대해서 사전에 말씀드렸고 논산시 의회 차원에서 이걸 내도 되겠느냐 그래서 의원님들한테 다 동의를 구하고 냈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논산시 의회는 외부에서 그런 큰 손님이 올 때뿐만 아니고 다른 지자체에 다른 기초의회에서 의원님들이 논산에 뭐 벤치마킹을 왔다든지 아니면 논산에 방문했을 때 공식적이지 않더라도 저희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그 다른 지자체에서 온 기초의회에서 온 의원들을 환대하고 또 마중도 나가고 그렇게 해서 논산시도 소개도 하고 하면서 돌려보냈다는 말씀 드리고요. 수원시와 논산시의 자매 결연 문제는 입장문을 기사 내용에 보면은 이해하겠습니다만은 내용이 있어서 여기다 말씀드리기에는 좀 양이 많아서 기사를 좀 참조해 줬으면 감사한데요. 이런 부분은 저희가 후반기 의회가 출범하고 빈번하게 일어났었던 일이고, 이것이 단지 이번 한 건으로만 보게 되면 당연히 논산시 의회가 지탄을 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집행부가 논산시 의회를 이렇게 수시로 경시했던 것이 어느 순간 그렇게 해도 의회는 그렇게 해도 되는구나, 그렇게 하면서 의회가 아예 존재 가치를 무시하는 이러한 처사가 수원시와 논산시 자매 결연에 결정적으로 그렇게 나타났기 때문에, 또 모 의원은 오히려 논산시 의회가 집행부에 필요한 존재지, 그렇지 않으면 집행부 보조 역할하는 존재지, 논산시의회가 왜 존재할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반문하는 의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태해진 공직사회 일부 관계 공무원과 또 논산시의회의 의원의 역할에 대해서 망각하고 있는 그 의원에게 경종을 울리면서 우리 시민사회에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우리 시민들한테 가진 권한을 부여받은 겁니다. 그 권한을 우리 시민들한테 되돌려주기 위한 이러한 것으로 좀 상징적으로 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우리 수원시 염태영 시장님에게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또 그 행사 전에 수원시 의장님한테 전화를 드려서 우리 사전에 불참 이유에 대해서 설명 말씀을 전후 사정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원시 의장님이나 의원들께서 버스로 내려올 때 논산시의 이런 사정을 이해 좀 해달라 하고 요청했더니 거기 의회도 같은 의회다 보니까 말씀을 다 듣고 충분히 이해한다 이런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런 과정도 우리 논산시에서는 많이 고충이 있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참석해서 했으면 우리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사정을 못한 거에 대한 부분도 속상함도 저희가 같이 갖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 이 기회에 우리 황명선 시장께서는 논산 시민의 삼선의 지지를 받아서, 성원과 지지를 받아서 이제까지 삼선의 시장을 역임하고 계신데, 이제 한 1년여 남은 임기를 논산 시민들을 위해서 제대로 잘 유종의 미를 거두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이 기회에 다시 한번 올립니다.